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칠 과 내용 계속 수업합시다. 어, 최근에, 또 최근에 나왔죠. 최근에 나와도 어떤 시제? 현재 완료 시제. 여긴 지금 현재 완료 진행형 시제를 썼죠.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디자이너들이 사용해오고 있다. 한지를 옷 만드는데, 또 양말, 넥타이 만드는데, 어, 그 직물인데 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그 직물이죠. 음, 이게 문장의 동사고 다, 다, 당연히 단수 취급해야 되고, 어, 그것은 바로 섞은 거래요. 한지의 실을 모아 면과 실크, 비단이죠. 내려왔어. 이러한 혼합물은 이제 거의 무게가 안 나간대. weightless래요. 그리고 keeps, 유지해준대. 그것의 모양을 음, 더 잘, better than 비교급 다음에 than 나왔죠. 잘 봐야 되고 다른 물질보다. other 뒤에 어떤 명사? 복수명사 중요하게 봐야 되죠. 그것은 또한 washable, 자, 물세탁이 가능하고 또 친환경적인 이라는 말이죠. 여기 지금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인데 요 eco-friendly는 이거 형용사예요. 어, 부사 아닙니다. 친환경적인. 됐죠. 넘어가서 자, 계속해서 또 보면 지금 첫 문장 지금 도치되어 있는 거 보이죠? Not only but also 구문인데 음, 부정어 문두로 나오면서 주어 동사가 도치되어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이 한지의 옷은 is practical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실용적일 뿐만이 아니라 또한 그것은 making waves 그랬죠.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국내, domestic 그리고 국제적인 패션쇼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도치된 거 굉장히 잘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 practical도 잘 봐야 돼. 어, 보어 자리야. practically 부사 쓰면 안 되겠죠. 자, it seems that, 자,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입니다. 한지 옷은 이제 here to stay는 오래 지속되는 그런 어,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렇죠? 도치된 부분만 잘 봅시다, 우리. 음. 자, one of 어떤 명사? 복수 명사죠.
이 문장의 주어고 is. 한지의 최신 사용 중에 하나는 바로 treat은 이때 기쁨이란 표현이에요. 기쁨이래요. 귀에 기쁨을 준대. 음. One of 복수명사 단수 취급. Customer들이 can buy 스피커를 사는데 이 스피커들은 use, 잘 봐야죠. 주격 관계대명사 대명사 뒤에 오는 동사의 수 선행사에 맞추죠. 복수잖아. Vibration plate를 어, 사용한대요. 어, 이게 진동판이죠. 그리고 outside panel인데 외부 판이죠. 근데 만들어진 한지로 이 패널은 만들어진 거니까 이렇게 수동 made로 표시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Compared to, 이거 분사구문 수동 비교를 당한다 그런 의미겠죠. Compared 일반적 스피커와 비교했을 때 그 소리인데 이렇게 되죠. 이게 문장의 동사, 문장의 주어도 사운드고 선행사가 단수니까 comes도 s 붙이고 이런 부분 잘 봐야 돼. 어, 소리인데 그 한지 스피커에서 오는 소리는 더 강하고 더 날카롭다 라고 했습니다. 종이의 두께와 그 다음에 어, 능력이죠. 뭐하는, 흡수하는 소리를. 그것은 help 도와주었다. 그 스피커들이 목적어 뭐하게, pick up 포착하게 가장 작은 진동도. 자, help라는 동사가 목적어 다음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동사 원형 다 가능해서 to pick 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냥 pick up 해도 되고요. 그죠? 음. 됐습니다. 넘어갑시다. In addition, 첨가하는 접속사 게다가 the fact 사실인데 여기 that절 이렇게 문장 나눠지고 makes가 동사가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 좀 먼저 이야기해 주면 fact 뒤에 that은 무슨 격? 동격. 무조건 that만 쓴다. 그죠? 어, 이거 중요하고 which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the fact가 주어고 makes 단수죠. 소리가 변하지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왜? 한지의 강함 때문에. 그 사실은 이 스피커를 a great purchase, 아주 훌륭한 구매로 만든대요. 진지한 음악 사랑하는 사람들은 will be able to appreciate. 이때 appreciate는 진가를 인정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훌륭한 소리 품질, 이 스피커에 그것의 진가를 인정할 거다라는 거. 이 appreciate도 뭐 여러 가지 뜻이 많잖아. 그죠? 감사, 감상, 뭐 진가 인정, 뭐 지금은 진가 인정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다. 본문호. 자, 그리고 one of 어떤 명사? 복수 명사. 이때 요 use는 복수 명사로 쓰인 겁니다. 이거 동사 아닙니다. 또 one of 다음에 무조건 복수 명사 오게끔 되어 있죠. 음. 가장 혁신적인 사용 중에 하나. 이때 yet은 뭐 지금까지 뭐 그런 말이고요. 한지가 may be traveling into 여행할 수 있대. 우주로. 한국과 미국이 are planning, planning to use 사용하려고 계획하고 있대요. 한지를 로봇과 우주선에. through 뭐를 통해서? joint project를 통해서. 근데 지원을 받는 프로젝트죠. 수동. supporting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종이는 특별한 이때 property는 재산 아니고 속성이죠. 속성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어떤 속성? 돕는 거야. 보호하게. 우주선을 해로운 태양광선으로부터. 자, help는 목적격 보어도 그렇지만 목적어 자리에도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써도 됩니다. 이 부분 틀린 거 아니죠? 잘 봐야 돼요. 과학자들이 hope 희망을 합니다. 그랬어요. 사용하기를. hope이란 동사 뒤에 to부정사 오는 거 보시고요. 한지를 미래 우주 탐사선이죠. Probe. 이제 since는 뭐뭐 때문이야. 뭐 때문에. 자, less 원급 than 비교급 than. 자, less는 뒤에 원급을 써야 돼요. 이렇게. 여기다도 뭐 비교급 쓰면 안 되죠. 덜 비싸고 그 다음에 어, 가, 더 가벼워서 뭐보다 현재 사용되어지는 물질이죠. 이건 사용되어지는 거야. 물질은 수동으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요거 이 부분도 잘 보시고요. 비교급 병렬돼 있죠. 지금 and로. 자, as you can see, 네가 보는 것처럼 사람들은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계속 변화시키고 있대요. 한지를 수많은 사용에. 그리고 걔의 능력인데 이렇게 되고 얘가 문장의 동사죠. 이때 이 adopt 형태 잘 봐야죠. 어, 적응하는 거야. 뭐 AD, OPT 그러면 안 돼. 그건 채택, 입양 뭐 그런 말이죠. 어, 모든 세대의 필요를 적응하려는 능력은 이끌었다. 부활이죠. revival. 이 전통적인 종이에. 자, as long as 또는 so long as 다 뭐뭐 하는 한 이라는 표현이죠. 여기 나와 있고요. 한지가 continue 계속되어져 to be treasured 되어지는 게, 이거 지금 to be pp 써서 수동으로 쓴 거야. 소중히 여겨지는 거죠. 이 한지는. 음, 그게 계속되어지는 한 there may be no limit 제한이 없을 거래요. 뭐에? 의주동 어순이죠. 어떻게 그 종이가 즐겨질지 미래에. 요 it은 한지를 말하죠. 이게 또 수동이죠. 의주동 어순의 간접 의문 어, 부분을 잘 봐야지 됩니다. 자, 그리고 to도 중요하죠. A limit to, 뭐뭐에 대한 뭐 한계, 제한. 이것도 잘 봅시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칠 과의 내용이었고요. 어, 여러분 수고했습니다.